건강한 식습관은 남녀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뼈가 약화하기 쉽고 임신 유방암과 같은 남성과는 다른 조건을 갖고 있다는 점이 고려돼야 합니다. 특정 식품이 여성에게 더 효과가 있는 이유인데요. 오늘은 미국 건강의료 매체 웹엠디가 소개한 나이 들어서도 여성의 신체를 보호하고 건강하게 작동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갖고 있는 슈퍼푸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케일. 진녹색 잎에는 칼슘, 비타민 D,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비타민 K가 들어있습니다. 케일 일 인분은 비타민 A, C의 일일 권장량 이십 퍼센트 이상을 제공합니다. 이. 풋콩. 섬유질과 좋은 지방, 에스트로겐과 유사 기능을 하는 이소플라본이 가득 차 있는데요. 콩단백질의 하나인 이소플라본은 얼굴이 화끈거리고 붉어지는 등 폐경기 증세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아스파라거스. 반컵만 먹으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 K 삼분의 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엽산도 풍부해서 이분 척추 같은 선천성 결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콩류. 고기에 있는 지방이 없고 단백질과 섬유질은 풍부합니다. 그래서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혈압, 혈당, 심장박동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오. 자몽. 여성에게 특정한 뇌졸중의 발생 가능성을 낮추고 심장에 도움을 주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는데요. 복용하는 약과 맞지 않을 수 있으므로 식단에 넣기 전 의사에게 확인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육. 베리류와 체리. 분홍, 보라, 빨강, 파랑 등 각종 베리와 체리는 색깔만 예쁜 것이 아닙니다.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건강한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베리류를 먹으면 나이가 들어 뇌를 날카롭게 유지하는 데 좋은데요. 피부를 탄탄하게 유지하는 콜라겐을 만들기 위해서도 이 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가 필요합니다. 칠. 파파야. 독특한 색깔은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에서 나옵니다. 라이코펜은 자궁경부암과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천연 항산화제로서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팔. 저지방 플레인 요거트. 오십 세가 넘으면 칼슘이 더 필요합니다. 요거트에는 많은 칼슘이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D가 풍부한 요거트는 몸이 미네랄을 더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구. 정어리. 크기는 작아도 건강한 지방산, 비타민 D, 칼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생선의 오메가삼 지방은 모유의 질을 높일 수 있고 임신 중 산모가 먹으면 아기에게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대부분의 다른 물고기보다 수은을 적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십. 아마씨. 가루로 만든 아마씨에는 에스트로겐 같은 역할을 하는 식물성 화합물 라이난과 함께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유방암을 비롯해 일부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아마씨 오일은 오메가삼을 섭취하는 좋은 방법이지만 다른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십일. 호두. 건강한 지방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소재로 활용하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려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십이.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지방이 많지만 몸에 좋은 지방인데요. 아보카도를 먹으면 뱃살을 없애고 눈과 피부를 보호하는 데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증가를 돕습니다. 십삼. 고구마. 구리, 섬유질, 비타민 비육, 칼륨, 철분 등 고구마의 패키지로 담긴 영양소들이 많은데요. 특히 비타민 A의 공급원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임신과 모유 수유를 하는 동안 고구마를 먹으면 아기의 폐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십사. 시금치. 엽산은 여성의 친구입니다. 출산 전에도 좋지만 치매, 심장병, 대장암에 걸릴 확률을 낮춰주는데요. 시금치에는 다량의 엽산과 함께 루테인이 들어있습니다. 이 항산화제는 눈의 수정체와 망막을 보호하고 약간의 주름도 없애는 기능을 합니다. 십오. 쇠고기. 십팔 세 이후 여성은 남자보다 더 많은 철분이 필요합니다. 쇠고기는 철분이 풍부하고 아연과 비타민 B가 풍부한데요. 과도하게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붉은 고기를 많이 먹으면 자궁 섬유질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육. 소의 간. 일부 여성에게는 선호 음식이 아니지만 소의 간은 엽산의 훌륭한 공급원인데요. 시금치 같은 채소보다 훨씬 많은 엽산을 가지고 있습니다.